탈레반보다 북한 인권이 지독하다고 미국은 그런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아프가니스탄에서 미군의 철수 종료 시한이 5일 정도 남았습니다. 아프가니스탄에서 탈레반의 인권 유린에 대한 보도가 다시 세계 뉴스를 뜨겁게 달구는 가운데 미국에서 뜬금없는 비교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프간과 비교되는 곳이 다름 아닌 북한입니다. 로버트 킹 전 국무부 북한 인권특사는 여성에 대한 대우를 제외하면 김정은 정권의 조직적 인권 탄압이 탈레반의 횡포보다 훨씬 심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오늘 로버트 킹의 언론기고를 쭉 읽어보면 말인지 막걸리인지 모를 단어를 나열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탈레반보다 국가 장악력이 뛰어나 인권 유린에 더 조직적이라느니 여성 인권은 북한이 훨씬 나아 보이지만 김씨 왕조의 저항 세력이 없는 국가가 되었다느니 아프간에는 기자들이 많이 갔는데 북한에는 많이 가지 못한다느니 그런 기고문입니다. 오늘은 제목처럼 미국이 북한 인권에 대해서 말할 자격이 없다는 주제로 진행하겠습니다.
진행에 앞서 최근 AI 목소리가 많습니다. 제가 목이 좀 불편하고 치료를 받고 있는데 의사 선생님 말씀이 목을 쓰지 말라고 하십니다. 당분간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북한과 대화하기 위해 최근 방한한 성김 대북 특사도 북한의 인권 문제를 수면 아래로 내릴 만큼 인권이란 문제는 쉬운 주제가 아닙니다. 미국이나 서방이 꺼내는 인권이란 주제는 명확한 기준도 객관화된 평균점도 없습니다. 인류의 보편적 가치 때문이 아니라 국가의 이익 때문에 주장을 하다 보니 정치적 유불리에 따라 거론하기도 하고 봐도 못 본 척 모르는 척 하기도 합니다. 미국이나 서방 국가의 정치적 이익 또는 국가적 이익은 무엇일까요? 좋은 예가 너무나 많지만 그 중에서도 아프가니스탄과 우리가 사는 대한민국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미국과 서방에서 타국 인권 문제를 거론하게 된 지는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제국주의 시절 1차, 2차 세계대전, 태평양 전쟁이 지나기 전까지 인권이 어떠네 저떠네 하는 나라들 대부분이 입에 담기도 어려울 만큼의 인권 유린을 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북한에서 인권 탄압이 없다고 주장하는 것도 아니고 두둔하려 하는 것도 아니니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좀 더 나아질 수 있었지만 정치적 이유로 내팽개친 그런 이유를 말하려고 합니다. 아프간에서 미국과 서방 동맹군은 20년을 머물렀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정부를 세웠고 그들을 지지하는 정부의 막대한 자금을 지원했습니다. 산간 지역에서 주로 생활했던 탈레반은 도시에서 영향력은 유지했지만 활동하진 않았습니다. 인권 유린을 막고 제도적으로 법을 정비해서 민주주의 기틀을 다지기에 20년이란 시간이 짧은 시간이었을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들이 원하는 정부를 세웠고 그들을 지지하는 정부의 막대한 자금을 지원했습니다. 이 말은 아프간을 실제 지배한 세력이 미국과 서방 세력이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현재 아프간을 보면 20년 전과 비교해 그다지 의식 차이가 없어 보이고 황당하게도 미국과 서방 세계가 철수하는 현재 발을 동동 구르며 아프간 인권을 걱정하는 뭔가 어색한 그런 모습을 봅니다. 인권과 민주주의의 가치를 중시하고 다른 나라의 상황을 지적해대는 그 나라들이 아프간에서 20년 동안 무엇을 했을까요? 아프간 정부, 의회, 사법, 국방 등 모든 영역을 미국과 서방 세계가 사실상 장악한 상태였습니다. 질서를 만드는 것은 명문화된 법입니다. 질서가 유지되는 것은 법을 실천하고자 하는 정부의 집행의지와 시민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시민이 자각하고 변화하려면 지속적이고 일관된 계몽이 필요합니다. 무엇인가를 하려 할 때 20년은 짧은 기간이 아닙니다. 하지만 아프간에서 미국과 서방 세계는 점령을 하고 마음대로 할 위치에 있었지만 바꾸지 않았고 사실 관심도 없었습니다. 아프간 사람들의 인권이나 아프간의 민주주의 같은 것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이란과 파키스탄, 동유럽과 중국의 국경을 맞댄 아프간이라는 지리적 특성이 어느 정도 정치적으로 이익을 주느냐에만 미국과 서방 국가는 관심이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외부에 있을 때는 그토록 지적하던 문제를 내부로 들어가서는 말을 바꿉니다. 이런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고유한 문화, 전통을 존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말은 그럴듯하지만 달리 말하면 너희가 이 상태로 살아주는 것이 미국과 서방 국가들에 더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20년 동안 내버려 두었습니다. 너무 잔혹한 일만 발생하지 않도록 했을 뿐입니다. 민주주의의 가치가 아프간 국민들의 머리에 각인되려면 아프간 정부의 힘이 강해져야 했습니다. 입법, 사법, 행정 구분이 명확해야 했습니다. 아프간 정부에 의한 계몽이 진행되고 아프간 시민의식이 바뀌게 되면 점령한 미국과 서방 국가들의 문제가 생깁니다. 인권에서 탈레반과 다를지 모르지만 힘으로 점령하고 있는 외세의 주권 침해를 거론하고 전 국민이 저항 세력으로 급격히 변할 수 있고 미국 지원으로 정권을 잡은 그 세력도 국민 저항을 기반으로 외세의 영향력에서 벗어나 간섭 없이 다스리는 국가를 만들고자 합니다. 미국과 서방 세계의 적으로 돌변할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을 미국과 서방 세계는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20년 동안 미국과 서방 국가가 점령했지만 아프간이 변하지 못한 것입니다. 미국과 서방이 세운 그 정부의 수장이란 자가 돈 가방을 들고 가장 먼저 아프간에서 도망쳤습니다. 꼭두각시 이상의 역할이 없었던 그로서는, 꼭두각시 이상의 욕심이 없었기에 선택된 그로서는 우리가 보기엔 찢어 죽일 놈이지만 그에겐 그런 도주가 최선이었습니다. 그가 탈레반에 잡혀 이런저런 입을 여는 것보다 그렇게 도주하는 것이 미국에 이롭습니다. 서구 사회가 인권의 바로미터로 뭘 볼까요? 정치적 반대 세력을 대할 때 어떻게 하느냐를 봅니다. 상대 나라의 정권과 다투려는 목적 때문에 가장 민감해하는 정적 문제를 거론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이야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인터넷에 한국식 민주주의라고 검색하면 박정희 정권이 나올 것입니다. 박정희 정권 시절 우리나라 인권 또한 참혹했습니다. 아프간보다야 당연히 나았지만 정적 제거를 위해 검경과 사법부를 동원했고 실제 반공을 하기 위함이 아닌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반공이란 명분을 앞세워 수많은 사람을 죽이고 고문하고 박해했습니다. 언론은 기사를 내기 전 검열을 받아야 했고 모든 공공기관엔 중정요원이 배치되었습니다. 감시와 통제 그리고 공포정치가 이어졌습니다. 박정희 정권 이전부터 지금까지 주한미군이 동맹이란 이름으로 대한민국에 있습니다. 민주주의 가치와 인권보호를 부르짖는 미국의 군대가 대한민국에 있었습니다. 부마항쟁이 일어났을 때 경호실장 차지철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캄보디아의 킬링필드처럼 시민 수백만을 죽여도 미국과 서방이 움직이지 않았다며 박정희 대통령에게 그렇게 하자고 건의했습니다. 수백만의 시민을 군을 동원해 학살하자. 그렇게 시위 세력을 없애자고 할 만큼 우리나라 인권 상황이나 권력의 인식은 그랬습니다. 당시엔 우리 군은 물론 공공기관의 통신체계가 미국 CIA로부터 도청당하는 상태였는데도 인권 유린이 버젓이 자행되었고 박정희는 한국식 민주주의를 떠들었고 이때도 미국은 같은 말을 했습니다. 한국의 문화와 전통을 존중한다고 말했습니다. 군사독재와 인권유린은 우리 전통이 아닌데 말입니다. 군 작전권과 지휘권이 미군에 있고 미국을 적대하지만 않으면 미국은 만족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민주주의나 인권을 거론하는 나라 중에 패권을 지향하거나 지향했던 국가나 사람은 정치적 이익이나 경제, 군사적 이익에 따라 놀랄 만큼 다른 모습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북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누구나 다 그렇진 않지만 불안과 공포로 사람이 움츠리게 되면 자기 세계에 갇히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그 선택을 했지만 그 선택을 강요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바로 북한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냉전이 끝나고 공산권과 민주진영은 너나 할 것 없이 경쟁적으로 수교를 합니다. 대한민국도 러시아, 중국, 동유럽 국가들과 하루가 멀다고 수교하고 교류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북한은 미국의 수교를 거절당해버립니다. 북미가 정상적인 수교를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네, 휴전의 불확실성이 끝나고 종전이 됩니다. 남북한이 모두 유엔에 가입하기 전이어서 미국의 수교 거절은 북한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줄곧 군사경제에서 우위에 있다 여겼지만 1980년대 말 소련의 붕괴와 함께 냉전이 붕괴하고 남한의 경제를 추월당한 북한의 미국의 수교 거절은 흡수 통일될 수 있다는 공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냉전 체제의 붕괴로 불안했던 북한은 남한의 군 작전권을 가진 미국과 수교를 제안했으나 거부당하자 핵과 미사일을 개발하지 않으면 흡수 통일될 수 있다는 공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종전을 원치 않았던 미국의 선택에 겁을 먹은 북한은 극단적으로 움츠러들었고 북한이 동유럽이나 중국처럼 열릴 수 있었던 첫 기회는 그렇게 날아가 버렸습니다. 하지만 바로 반전이 찾아옵니다. 클린턴 미 대통령은 제네바 합의를 통해 북핵 포기와 북미 수교, 경제 지원을 합의했습니다. 미국은 북한의 체제 보장을 약속했습니다. 북한이 열릴 두 번째 기회가 찾아온 것입니다. 미국 대통령이 자필확인서까지 써주며 합의한 제네바 합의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북한에선 유례없는 기근이 들었습니다. 미국에선 경제 지원이 지연되거나 이행되지 않았습니다. 제네바 협상이 합의된 지 8년이 지나고 미국의 합의 이행을 기다리던 북한은 결국 제네바 합의를 파기하게 됩니다. 미국은 북한과의 약속을 지키는 대신 군사적 조치를 언급함으로써 합의를 지킬 의사가 없음을 명백히 나타냈습니다. 북한이 열릴 두 번째 기회가 사라진 것입니다. 부시 미 대통령이 집권하고 육자회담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부시는 합의를 원했지만 임기가 종료되었고 오바마는 북미 수교나 종전선언 같은 대가를 주는 합의가 아닌 북핵만 사라지는 그런 합의를 원했습니다. 결국 육자회담도 파행되었습니다. 세 번째, 북한이 열릴 기회가 사라졌습니다. 오바마는 휴전선 미군 지피를 방문해 북한에서 이상징후가 보이면 평양을 지워버리겠다는 발언을 합니다. 미중 관계는 유례없을 만큼 돈독해 보이고 러시아는 노골적으로 친한 정책을 썼습니다. 북한은 더 움츠러들었습니다. 트럼프가 집권했습니다. 북미 정상이 직접 만난 최초의 사건이었습니다. 세 번을 만났지만 결국 합의하지 못했습니다. 북한이 원한 것은 체제 보장입니다. 그 조건이 북미 수교이며 종전선언입니다. 미국에서 최근까지 하는 말이 있습니다. 북한을 개방시키기 위해서는 정보를 유입해야 한다. 대북 전단 같은 사업을 막아서는 안 된다. 북한의 정보가 유입되면 될수록 북한 주민이 깨어나 정권에 저항하고 변화가 찾아올 것이라고 합니다. 다른 나라와 모든 무역을 사실상 못하게 제재하고서 국경을 닫아 주민들 인권이 어려워졌으니 국경을 열고 국제사회 지원을 받으라고 북한을 나무랍니다. 참 어렵죠. 북미 수교 종전선언으로 체제 보장해주면 북한이 열리고 북핵도 제거될 수 있음을 미국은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인도 태평양 정책이란 큰 틀에서 한반도 갈등이 주는 정치 군사적인 이익을 포기하지 못할 뿐입니다. 북미 수교 종전선언은 물론 남북교류까지도 철저하게 통제하고 싶어합니다. 미국의 이런 정책이 바뀌지 않는 한 미국은 북한 인권을 거론할 자격이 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